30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참가자죠. 임세민, 박태현, 양은준, 이관희, 송하영 대건고등학교 친구들이었습니다. 네. 아, 네. 청소년 트롯 가요제 우수상 임세민, 박태현, 양은준, 이관희, 송하영 귀하께서는 제6회 논산 딸기 축제와 함께하는 청소년 트롯 가요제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트로피와 상장, 부상을 드립니다. 2023년 3월 11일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논산지회 안경수 축하드립니다. 네. 자, 상금 30만 원, 그리고 상장과 예. 자, 상패가 수여가 됐습니다. 아, 너무나도 똑똑하고 늠름한 우리 친구들. 자, 대건고등학교 총학생회에서 나와서 아, 공부도 정말 잘하는 친구들인데 오늘 멋진 모습 보여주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제 청소년 트롯 가요제 뭐만 남았죠? 자, 최우수상 영광의 1등상만 남았죠. 자, 이제 영광의 1등 최우수상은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논산지회장이신 윤주민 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윤주민 회장님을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자, 마지막, 예, 회장님. <laughs> 잠깐 가운데로 좀 모시겠습니다. 자, 이제 최우수상 시상하기 앞서서 우리 회장님이 또 심사까지 맡아서 수고해 주셨어요. 네. 자, 심사를 보시면서 우리 청소년을 보시면서 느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논산의 청소년들이 굉장히 참 밝고 티없다 하는 걸 느꼈습니다. 어디 가도 당당한 우리 청소년들에게 힘찬 격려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윤주민 회장님께서 심사를 보시면서 흐뭇한 표정을 지으시면서 이렇게 심사를 해주셨는데, 자, 아무튼 오늘 너무나도 기쁜 날! 자, 마지막으로 영광의 최우수상은 과연, 예, 누가 될죠? <laughs> 뭐 나왔죠, 그죠? 자, 너무나 노래를 잘 불러서 많은 감탄사를 잘했던 박예빈!
네. 자, 청소년 트롯 가요제 최우수상 박예빈. 귀하께서는 제6회 논산딸기축제와 함께하는 청소년 트롯 가요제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트로피와 상장, 부상을 드립니다. 2023년 3월 11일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논산지회장 윤주민 축하드립니다. 자, 최우상 상금은 50만원, 상패와 상장, 꽃다발이 전달이 됩니다. 자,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